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상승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네 가지 절대 법칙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좋은 장인데요. 혹시 내 종목만 움직이지 않아서 답답하거나 아니면 수익이 나긴 나는데 남들 대비해서 수익이 적어서 이렇게 조금씩 벌다가 나중에 하락장이 오면 이런 수익금 다 뱉어내는 게 아닌지 불안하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 상승장에서요, 돈을 버는 거는 물론 매매 스킬도 중요하지만 매수를 하는, 매도를 하는 위치, 그 타점과 그리고 엉덩이 싸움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딱 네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순서대로만 한번 매매 프로세스를 바꿔보시면 여러분 계좌 앞자리가 바뀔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자, 절대 법칙 중에 첫 번째예요. 자, 가장 기본입니다. 주도 섹터 있죠. 자, 주도 섹터 근처에서 놀아야 한다. 주도 섹터, 주도 테마에서만 노셔야 돼요. 지금은 시장에 돈이 엄청 많지만 그래도 시장에 돈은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시장이 보통의 경우 시장의 돈은 한정적이에요. 그러면 이 한정적인 돈이 쏠리는 곳은 당연히 주도 섹터겠죠. 그렇지? 예, 주도 섹터입니다. 예를 들면 동네 뭐 시냇물 있죠. 예, 그런 데서 큰 물고기 잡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물 반 고기 반인 황금 어장으로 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은 주도 섹터, 주도 테마에서 놀아야 한다는 거를 인지하고 계세요. 자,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찾냐? 자, 보통은 우리 키움 같은 경우는 공일팔육이죠. 예, 거래대금 상위. 자, 공일팔육입니다. 거래대금 상위. 자, 여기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전체로 하시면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나오고요. 코스피만 볼 수도 있고 코스닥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셔가지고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매일 체크해 보세요. 예, 이 거래 터진 순서대로. 그래서 어떤 테마가 가장 많은지, 매일 어떤 테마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지, 네, 그 테마에서 여러분들은 노셔야 돼요. 제발 지금 같은 장에서는 소외된 저평, 저평가 종목을 찾으러 다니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네, 그 종목, 그 테마에 계셔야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 번. 자, 신고가, 예, 돌파 종목이에요. 종목이 강하다. 그래서 신고가면 당연히 높을 거예요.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도 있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 그리고 에이티에이치 그러죠. All time high. 예, 역사적 신고가. 그리고 이 신고가에 근접한 종목 있죠. 자, 요런 종목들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너무 올라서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낮은 가격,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삽니다. 근데 상승장에서는 가는 놈이 더 잘 가요. 왜일까요? 자, 신고가를 돌파했다는 거는 그 종목을 산 모든 사람들이 손실이에요, 수익이에요? 예, 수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에서 던질 매물이 없는 거예요, 저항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더 잘 가는 거예요. 단순히 비싸다, 높다. 그래서 매매를 하지 않는 거는 아주 기회 비용을 놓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거를 고점 추격 매수랑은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실전에서 어떻게 하냐면, 자, 오십 신고가요. 아니면 이제 all time high, 역사 신고가 근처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한 종목이에요. 네, 중요한 건 뭐다? 자, 대량 거래를 수반해서 예, 돌파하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잘 보셔야 됩니다. 바로 안 사셔도 돼요. 이런 종목들을 관종에 등록해놓고 보시는 겁니다. 이거는 단순히 개미의 힘이 아니에요. 이 막대한 자본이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하고서라도 매수를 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보셔야 돼요. 꼭. 아시겠죠? 신고가 돌파 종목, 그다음에 근접한 종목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자, 일 번, 이 번 합한 건데요. 자, 주도 섹터 내에서요. 자, 신고가 돌파 후보를 찾아라. 자, 세 번째는 주도 섹터에서 신고가 근접한 종목 있죠. 돌파가 임박한. 음, 앞에서 말씀드린 일 번과 이 번을 합한 내용입니다. 자, 대장주 이미 신고가 찍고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타자를 찾아야죠. 같은 섹터 내에서 차트 모양이 대장주를 따라가는 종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이 등주, 삼 등주를 미리 선점하는 전략이에요. 왜? 이미 대장주는 신고가 돌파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등주, 삼 등주도 비슷하게 따라갈 확률이 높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가니까 나도 간다. 이런 심리가 작용해요. 예, 대부분 이제 투자 심리가 뭐냐면 일 등주를 놓쳤기 때문에 이 등주 매수, 삼 등주를 매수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해서 하방으로는 로스 컷 제한 딱 걸어놓고요. 예, 그러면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사실 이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냥 가만히 놔둬라. 자, 그러면 오른다. 상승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주식 투자할 때 어려운 게 많지만 가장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조금 수익 났다고 홀라당 팔아버리고 다른 종목 매수하죠. 그렇게 잦은 매매 횟수일수록 물릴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주도 섹터 내에서 신고가 종목을 잡았다면, 수익이 나고 있다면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엉덩이를 무겁게 하고 계셔야 됩니다. 단순히 뭐 이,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온 거 아니잖아요. 지금 장에서는. 이 시장에 주는 선물을 끝까지 다 받아 먹으려면 인내심이 매매 스킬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자, 정리해 볼까요? 자, 먼저 주도 섹터에서 일단은 논다. 그 다음에 뭐예요? 신고가 돌파. 신고가 근접한 종목들에서 종목을 찾는다. 그리고 수익이 날 경우 추세를 끝까지 홀딩한다. 이, 일, 이, 삼, 사. 요 네 가지를 잘 활용하시면 상승장에서 소외될 일은 절대 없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돈 버시기 바랍니다.